예, 준구 만나서 그냥 운 좋게 탈출하기보다는 그냥 준구가 먼저 방을 그냥 먼저 게임을 나갔죠. 야, 근데 오죽 빡쳤으면 뭐 그냥 그렇게 램법 하겠냐 싶다가도, 아이 뭐 굳이 그냥 게임 끝까지 갔는데 그냥 끝까지 하지 뭐 굳이 막판에 나가나 이 생각도 듭니다. 어차피 램법 해도 바풀 깎이니까요. 확실히 랭크 낮아지니까 좀 대풍이로 아이템 들고 와도 좀 문제 크게 압박이 안 들어와요. 팩민이도 그렇고. 진짜 1월 8일에 제가 두 번째, 다섯 번째 영상들 보시면 알겠지만 대풍이로 아이템 들고 갔다 하면 진짜 빡게만 나오다 보니까 제가 빡쳐서 그냥 그 뒤에 두 판은 그냥 대풍이로 할 때 아이템을 아예 안 들고 갔어요. 그랬더니 게임이 좀 수월하더라고요. 랭크 높은 데에서 이제 특히 이제 저처럼 이렇게 대풍이가 아이템 들고 가면은 살인마들이 먼저 그냥 아이템 쓰기 전에 족치는 것 같습니다. 은근히 데이비드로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사실 근데 아까 준구 그 살인마가 준구 잘 못 다룬다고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사실 그것도 있긴 한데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그 맵 자체가 좀 살인마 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맵 좀 어두침침한 데다가 풀 이런 것도 좀 있어서 생존자들이 작정하고 숨으면은 살인마가 찾기 되게 힘들어요. 게다가 준구로 플레이하려면 진짜 죽어나죠. 오, 요번에 상자가 한 5개 나오겠네요. 확실히 이제 제가 생존자 랭크 낮으니까 좀 플레이하기 좋은 것도 있고, 물론 살인마들이 제가 뭐 잘해서 할만하다는 게 아니라 최소한 제가 뭔가라도 뭔가 이렇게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좀 이 랭크에서.
12에서 14까지는 진짜 뭐 하기도 전에 그냥 죽어버리니까 답이 없죠. 게다가 거기선 또 잘 못하면은 바로 랭크 떨어지니까 그거에 대한 약간 집착을 하게 되는데, 뭐 15, 16 여기서는 뭐 떨어져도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지 않습니까? 15랭에서 16랭 떨어지는 건 뭐 쉬운데, 사실 은근히 16랭에서 15랭 올라간 것도 쉽더라고요. 아, 이 맵 중앙 쪽 가는 거 좀 안 좋은데 초반에. 아, 클라운인가 봅니다. 지금 비명소리가 났는데 맞은 흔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100%, 이건 높은 확률로 클라운입니다. 아, 아닌가? 봐야 되겠습니다. 아니, 비명소리 났는데 처음에 데뷔작 비명 들었을 때 이게 부상 상태가 아니라서 클라운이라 생각했는데 갑자기 한 방에 엎어진 것 같네요. 어쨌든 루인이길 빌어봅니다. 네, 터진 게요. 지금 루인 없기 때문에 빨리 발전기 돌려야죠. 저 매그도 공구상자 있었네. 왜냐면은 좀 빨리 돌아가더라고요. 아무리 루인이었고 제가 이걸 쓴다 하더라도. 아, 뭐야, 토구야? 맞다, 업어놨으니까 이거 정말 답답해 미치겠구만. 터트린 순간 살인마 찾아오죠. 여기 발전기 없어? 아, 뭐야, 이렇게 하는 거냐? 아, 갈고리 파괴 이렇게 하는 사람 옆에 있는 거 썩 좋진 않은데. 망했다. 설마 작정하고 여기 오겠죠?
제가 왜 상자 왜 버렸냐면요, 괜히 갈고리 파기 이렇게 한 게 전줄 알고 쫓아올까봐 상자 버린 건데 다행히 매구 쫓아갔네요. 예전 같았으면 저도 그냥 무작정 도망갔을 텐데 요즘은 이렇게 가끔 이렇게 식으로 스텔스 하면은 좀 더 좋더라고요. 살인마가 이쪽으로 안 오니까요. 아, 이쪽으로 안 오는 게 보다는 괜히 뛰쳐나갔다가 오히려 눈에 띄어요. 아, 저기 니마. 아, 진짜 여기, 아, 이래서 내가 여기 이 맵 싫다니까. 아, 이 맵 진짜 이래서, 아니 이게 이상하게 이 맵은 제가 뭔가, 아, 그러니까 이 맵은 이상하게 뭔가 적응이 잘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분명 실내 맵이 아니라 실외 맵인데도 뭔가 이렇게 판자 위치라던가 이게 길 구조 이런 거를 제가 좀 적응을 잘 못하겠어요. 왠지 모르게. 제가 못해서 그런 걸 수 있긴 한데, 제가 애지간해서 진짜 뭐 오르몬드의 리조트 이런 맵 참 이렇게 너무 밝아서 이제 스킬 체크하기 힘든 맵 아니면은 제가 웬만하면 실내 맵들은 제가 적응 좀 빨리 하는 편인데, 이상하게 이 맵은 뭔가 이렇게 판자 위치나 창틀 위치 이게 잘 머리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뭔가 이건 뭐야, 지금 몇 명? 아니, 2피 아직도 걸려있어? 아, 이 판 망했네. 예, 이제 아침에 저도 잠깐 몸 풀라고 세네 판 했을 때도 나름 좀 편하게 게임했는데 지금 바로 임자 만났죠, 살인마. 주변에 발전기 있으면 그냥 발전기에다가 공구상자 놓고 갈게요. 이거 앞만 봐도 저 여기 못 살아남을 것 같아서 그냥 누구 아무나 써야죠. 공구상자 어차피 거의 다 썼구나. 아, 망했네. 이게 그래서 맞아주는 게 잘못하면 위험한 게 바로 이 꼴 나는 거죠. 이게 저렇게 바로 살인마가 쫓아와서 때려잡으면 이제 두 명이 엎어지기 때문에 되게 위험하죠. 3피 대신 맞아줬다가 뒤늦게 살인마가 쫓아가서 잡는 바람에 저렇게 엎어졌어요.
왜 안 걸지? 지금 3픽이 지금 치료 게이지를 아직 다 안 채웠기 때문에 당장 가도 빨리 치료가 안 돼요. 일단 한번 상황 보면서 저 친구가 치료 게이지 채웠다 싶으면 그때 움직일게요. 아, 걸릴 뻔했죠? 아이씨. 다행히 저 친구가 혼자 불굴 스킬로 일어났든 누가 살려줬든 살아남았네요. 아, 4픽이 구해줬다. 아, 이거 다 쓸게요. 어차피 못 살아남을 것 같아요, 저희. 지금 토구가 웬만큼 좀 어느 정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구하러 갔다가 제가 잡힐 것 같아서 좀 기다렸던 건데, 왜냐면은 엎어졌다고 해서 바로 구하러 가봤자 어차피 치료 게이지가 꽉 안 차가지고 치료하는데 시간도 걸려요. 게다가 또 잡히면은 좀 골치 아파지죠. 망했다. 잘하죠. 제가 못하는 것도 있고 잘하죠. 지금 아, 저 거의 다 돌아가는데 왜 그러세요? 뭐, 아, 뭐야, 불포자 가자는 거야? 일캐 도와달라는 거야? 뭐지? 무엇을 원하는 것이지? 아직 무엇을 원하는지 몰라서 한번 쫓아가 볼게요. 저 뭘 원하시는 건지. 어디 가셨어? 아, 그냥 치료 혼자 해야 되겠다.
갑자기 왜 봐준 거지? 불포자 가자는 건가? 아, 근데 이제 와서? 모르니까 체력 좀 채워볼게요. 이거 갑자기 통수 칠 수가 있어서. 그냥 얘만 먼저 좀 돌릴게요, 그냥. 좀. 왜냐면 지금 이 다 돌아가는 소리가, 거의 다 돌아가는 소리가 뭔가 좀 거슬려서 그냥 다 완성시켜 놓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디 가셨지? 어차피 아이템 다 쓸 생각이긴 했는데 예상치 못한 전개에 좀 당황스럽네요. 여기서 300 주우면 이거 그림 되게 이상해지는데. 발전기 하나 남은 거였구나. 뭘 원하시죠? 아, 치료하라고. 아니, 니마 내가 치료해줘야 당신 일어나요. 일단 그냥 지렁이 상태만 벗어나게 할게요. 나갑시다, 일단. 지금 살인마가 그냥 일캐 하러 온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봐준 거 보면은. 왜냐면은 살인마가 작정하고 처음에 한 명 잡을 때까지만 작정하고 때려잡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봐준 거 봐서는 이제 도끼 던지기 이렇게 다 하니까 그냥 저희 봐준 것 같습니다. 맞다, 많이 먹었네. 네, 어쨌든 살인마가 저희를 봐준 게 확실합니다.